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입니다. 어, 로또 팔백이십오 회 어, 두 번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로또 데이터 입력으로 가서 데이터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음, 당첨번호는 다 아실 거고 어, 모의 추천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 십사, 사십오, 삼, 구, 삼십팔, 십일, 보너스볼에 삼십이, 이 호기가 사용되었고 볼셋이 일 번 볼셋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열은 가로 배열로 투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당첨 분석 시트로 가겠습니다. 당첨 분석 시트에서 먼저 어, 당첨 번호를 먼저 제가 갖다가 복사를 해 놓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당첨 분석에서 여기다가 먼저 복사를 해 놓겠습니다. 과거 회차하고 지난 회차하고 어, 어떤 지난 회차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지난 회차를 가지고 하니까 하나, 둘, 세 수가 맞고, 그 다음에 음? 뭐 잘못됐죠? 아, 맞네요, 맞네요. 그 다음에 어, 이 번 볼셋에서는 사 점 오 수가 맞고, 삼 번 볼셋 이 수, 그 다음 사 번 한 수, 어, 볼, 오 번 볼셋에서 두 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이 번, 여기 일 번 볼셋이었습니다. 볼셋이었고, 위에 숫자를 일단은, 어, 지난 회차 보겠습니다. 진, 아, 위에 거 보겠습니다. 지난 삼 회차에서 세 개 맞았고, 그 다음에 일 호기에서 이 점 오 개, 이 호기에서 삼, 세 개, 삼 호기에서 세 개 이렇게 맞았습니다. 자, 여기는, 어, 그러면 팔백이십사 회, 그러니까 팔백, 이제 팔백이십오 회를 또 이제 넣으면은, 음, 여기 이제 다 바뀌도록 해놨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여 밑에, 밑에 있는 거 복사를 해서 일단은 복사를 해서 아래쪽에 일단 붙여넣기를 하고, 붙여넣기를 하고, 그다음 위에 거, 위에 거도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위에 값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값 붙여넣기.
자, 지난 팔백이십사 회 결과 분석입니다. 그래서 지난 삼 회차에서는 삼 점 오 개가 나왔고요. 일 호기에서는 이 점 오 개, 이 호기에서는 삼 점 오 개, 삼 호기에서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밑에 이 호기, 이 호기 데이터에서는, 어, 일 번 볼셋에서 세 개가 나왔고, 이 번 볼셋, 어, 네, 사 점 오 개, 삼 번 볼셋 두 개, 사 번 볼셋 한 개, 오 번 볼셋, 어, 삼 점 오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제 지난 삼 회차가 바뀌었을 거고, 이 호기가 바뀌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일 번 볼셋이 바뀌었을 겁니다. 자, 지난 삼 회차 데이터까지 오겠습니다. 지난 삼 회차는, 음, 자, 지난 삼 회차 눌러서 분석 시트의 제일 위에 세, 세 개죠. 삼 회 가져옵니다. 자, 이 호기 지난 삼 회차입니다. 분석에서 이번에 보니까 이 호기 지난 삼 회차 다 이 호기, 이 호기 지난 삼 회차, 아, 여기는 이제 맞지 않죠. 지금 팔백이십사 회가 빠졌으니까 팔백이십삼 회, 여기서 지난 삼 회차 여기서 똑같습니다. 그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선택한 그 데이터하고, 어, 똑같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난 선택 데이터에서 분석해서 제일 위에 세 개가 지난 삼 회차인데 지난 삼 회차 모두 이 호기 데이터였지 않습니까? 이 호기 데이터 맞죠? 세 개 다. 그래서 확인 눌러주면 똑같은 번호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 다음 볼셋 일 번입니다. 이 호기 볼셋 일 번, 이 호기에서 볼셋 일 번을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고 데이터 추출을 눌러줍니다. 자, 자, 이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당첨 분석에서 여기 일 번, 여기 커서를, 여기 커서 위치시키고 선택 데이터 이, 분석 이로 가겠습니다. 분석 이에서 위에서 세, 세 개, 삼 회차 하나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이제 이 번호가 다음 팔백이십오 회를 위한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측에 보겠습니다. 우측에 보면은 유력수입니다. 유력수. 유력수가 늘 하던 것처럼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을 복사를 하고 밑에다가 제가 여기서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아니고, 아, 여기서 오른쪽 선택하여 붙여넣기 커서를 가져가면은 밑에 보면은 그림이 나옵니다. 그림, 그림. 이걸 이렇게 일단 해놔 놓고 유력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유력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우선은 음, 지난, 지난 당첨번호 당번 이것을 복사를 해서 여기다 가져가서 그림으로 붙여넣기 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서 지난번 유력수에서 칠 나왔습니다. 칠은 나왔고 구는 없습니다. 없고 이십사가 있습니다. 이십사 있고 이십구가 없습니다. 이십구 없습니다. 맞죠? 없죠. 삼십사가 있습니다. 그럼 삼십팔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네 개가 나왔고 이십육이 있느냐 보겠습니다. 이십육 그때 있네요. 그래서 사 점 오 수가 나왔네요. 지난주 여기에서 사 점 오 수가 나왔고, 어, 위에 있는 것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칠 있고 구 있고 이십사 있고 이십구가, 이십구가 없고 삼십사가 있고 삼십팔이 있고 이십육이 있나요? 이십육이, 이십육이 없죠. 이십육이 없습니다. 칠과 구 두 개, 그리고 이십사 세 개, 삼십사 네 개, 삼십팔 다섯 개. 이, 이, 새롭게 만든 데서는 다섯 개가 나오네요. 아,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이 당첨 번호 그리고 유력수, 아, 예, 여기 있는 음, 예상수들 그리고 유력수 참고하시기를 바라고, 예, 금주에도 좋은 결과, 아, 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아, 저는 또 다음 분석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